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횃불을 여기다 놓아라. 공허에 강망한다면 횃불 놓아라.
A star-spawned horror.
헉! 존나 세 보이는데? 할 수 있어. 우리는 모두 할 수 있다. 걱정하지 마. 뒤로 일렬 이동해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빗나가면 괜찮아, 괜찮아. 아, 조졌는데? 개 조졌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녀님. 아, 성녀님.
Begone, fiend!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닙니다. 네. 괜찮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미쳤다. 미친다. 미친다. 내 성녀 미친다. 내 성녀 미친다. 내 성녀 미친다. 안 돼. 내 성녀.
Back to the pit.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디스마스. 너 할 수 있어. 디스마스. 개쩐다. 개쩌는 디스마스. 자. 잘라. 오케이. 앞으로 땡겨. 우리 성녀님. 해독약 드리고 성녀님 힐. 은총. 피해. 괜찮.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아, 너무 아프다. 스트레스 미치겠는데? 반피 뺐어. 반피 뺐어. 잘하고 있어. 성녀! 버텨. <laughs> 버텨, 성녀. 버텨, 성녀. 성녀 버텨. 성녀 버텨. 해봐. 성녀 버텨. 성녀, 성녀, 성녀.
성녀 할 수 있어. 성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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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중독 걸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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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죽이고. 할 수 있어. 중독 계속 잘 걸어주고 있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금야금 피 빼고 있고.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Executed with impunity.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중독 계속 걸어줘. 중독이 피 빼는데 좋은 것 같아. 중독 계속 걸어주고 앞에 있는 거 죽이고. 성녀님 전체 힐. 너무 좋습니다. 피해! 슉! 아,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슉! 피해! 아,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슉! 아! 다 맞으면 어떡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뭐하니? 뭐하니? 이게 여기서 감나비씨 터지면 어떡해. 아, 여기서 감나비씨 터진다. 아, 괜찮아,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버텨라. 아, 안 돼. 명중률이 너무 떨어졌다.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아, 죽었다. 죽음의 그 29. 미쳤다. 엔젤레이의 의지가 이기적.
Self-preservation is paramount at any cost.
아, 죽었다. 엔젤레이 사망. 사망했어. 아, 조졌는데? 진짜 개 조졌는데? 어차피 죽는 거 괜찮아.
A decisive pummeling.
어차피 죽는 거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차피 죽는 거 어쩔 수 없어. 죽으면 어쩔 수 없지. 죽으면 어쩔 수 없어. 괜찮아. 아, 애들 너무 세다. 미쳤는데? 애들 너무 센데. 너무 세네. 뒤로 일렬 이동하고.
죽이고. 성녀님 뭐하냐? 아, 성녀님 뭐하는 거지? 아, 우리 성녀님 좀 심각한데? 심각한 수준인데? 성녀님 좀
Madness.
심각한 상황이네.
Sublimity of the intelligence. Or so it has been said.
성녀님 심각한데?
Grievous injury.
죽었다.
Palpable fear.
편집증. 야, 7밖에 안 남았는데. 야, 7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못 이긴다고? 아, 디스마스 피학적이다.
Those who covet injury find it in no short supply.
디스마스 죽었다. 큰일 났다. 심장마비. 이거 안 된다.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떻게 할 수 없겠는데? 아, 저항이네. 이 터졌어. 아, 디스마스 죽겠네. 죽었다. 디스마스. 잘 가라.
The space between worlds is no place for mortal men.
어, 뭐야? 우와, 뭐야? 디스마스! 톡스도 죽여야 되는데. 제발. 원정대 힐 해드리고? 아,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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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디스마스 또 죽는다.
A hand's breadth from becoming unwound.
<laughs> 또 죽는다, 씨발, 진짜. 씨발, 진짜. 씨발, 진짜. 씨발, 진짜. 족같다, 진짜. 진짜. 진짜 너무하잖아. 안 돼! 아, 진짜 살려줘라. 살려줘라. 제발. 아, 디스마스!
와, 씨. 와, 디스마스 이거, <laughs> 디스마스 진짜 넌 최고야. <laughs> 넌 최고야. 넌 최고야. <laughs> 넌 최고야. 넌 최고야. 넌 최고야. 씨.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A momentary abatement.
자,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아. <laughs> 어. 아.
Seize this momentum.
와.
Push on to the task's end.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야.